내란죄를 처벌한 사례가 한 차례도 없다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 알고 계시죠? 그리고 심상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에 의해서 사법 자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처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국회의원들이 위헌법률을 제정해서 많은 국민들이 몇 개월 동안 피해를 봤다고 칩시다. 나중에 그게 위헌법률로 심판, 판정이 났을 때 돌이켜서 지난 몇 개월 동안 국민이 피해본 것을 법률 제정권자의 국회의원이 책임집니까? 아닙니까? 아니죠, 여러분? 이게 바로 신상 비상계엄의 법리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계신 김학성 교수님과 함께 대통령 탄핵 소추는 박탈해야 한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맞죠? 이제 마치겠습니다. 제가 12월 초청 두 번째 나왔을 때 우리 애국시민분들께 우리는 이제 광장에서부터 자유민주체제 수호의 성전을 선포해야 된다고 말씀 올린 거 기억하시죠? 첫째, 좌파 사법 카르텔을 척결하라. 둘째, 부정부패 선관위를 척결하라. 셋째, 종북주장파 카르텔을 척결하라. 기억하시죠, 여러분? 여러분, 제 말씀이 옳았죠, 여러분? 여러분 다 보시죠? 우리 모두 광화문 광장을 중심으로 전국 방방곡곡에 저 거대한 암흑의 세력, 어둠의 세력, 3대 카르텔 세력을 척결한 자유의 뿔을 들었습니다. 맞습니까, 여러분? 자유의 뿔을 높이 들고 악의 창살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체제를 끝까지 지켜냅시다, 여러분. 저 윤상현이 우리 목사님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1등 조사가 되겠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대한민국은 이미 북한으로 넘어갔다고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이미 중국한테 먹혔다고 봐야 됩니다. 이것을 해결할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어요. 신인균 국방TV 우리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. 토크를 한마디 하고요. 어떻게 북한으로 넘어간 것을 어떻게 찾아옵니까?
우리 광화문에 있는 이 애국 시민들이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, 국민의 힘으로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.
그 다음에 내가 유튜브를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미 대한민국은 중국한테 넘어갔다. 그랬는데 어떻게 찾아와야 돼요?
한미 동맹의 힘과 우리 시민의 힘, 그 바탕은 바로 한미 동맹의 힘입니다.
자, 자리 마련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. 선거관리위원회 공무원 뽑는 경쟁률이 878대 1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878대 1, 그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사람들은 누굽니까? 바로 선관위 간부들의 자식들입니다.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 선거를 주관해 왔습니다. 이 선거로 인해 뽑힌 이 국회의원.